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눈을 뜨기가 마치 천근만근 무거운 바위를 들어 올리는 것처럼 힘겹고 한밤중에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잠을 설친 다음 날 온몸이 찌뿌둥하게 느껴지는 경험 말입니다. 점심을 든든하게 먹고 나면 오후 내내 쏟아지는 잠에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지고 괜스레 냉장고 문을 열어 달콤한 것이 자꾸만 당기는 그런 날들 말입니다. 이게 그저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쩌면 여러분의 몸은 지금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아주 중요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도 여러분께서 애써 외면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우리 몸속의 혈당이라는 작은 숫자가 사실은 우리 삶의 활력과 직결되어 있다는 걸 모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피곤함이나 식후 나른함, 심지어는 작은 피부 트러블까지도 이 혈당의 불안정한 춤사위 때문에 벌어지는 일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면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 건강 시계는 고장난 채 위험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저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계신 건 아닌가요? 이대로 방치하면 걷잡을 수 없는 후회만 남을지 모릅니다. 68세 김복동 어르신은 평생 단 음식 없이는 못 산다고 하셨죠. 퇴직 후 집에 계시면서 믹스커피와 빵을 달고 사셨는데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식후 혈당이 위험 수준이라는 결과를 받고 큰 충격을 받으셨답니다. 매번 피곤하고 기운 없던 것이 그저 나이 탓인 줄만 아셨다고 해요. 작은 구멍이 댐을 무너뜨리듯 오늘의 작은 방심이 내일의 건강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식탁에서 시작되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다시 깨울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같이 밥상에 오르는 익숙한 음식들 속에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놀라운 비밀을 찾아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 비밀이 여러분의 혈당을 잡고 잃어버렸던 활력을 되찾아주며 더 나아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면 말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건강의 소중함을 잘 모르셨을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얼마나 사무치게 다가오는지 이제는 피부로 느끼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이 경고를 흘려듣는다면 여러분의 찬란해야 할 노년의 삶은 병원 침대 위에서 빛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미래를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시죠. 이제 두 번째로 우리 몸에 찾아오는 혈당 스파이크의 진짜 원인에 대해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저 단 음식을 많이 먹어서 혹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쉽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사실 문제는 생각보다 더 복잡하고 여러분이 매일같이 무심코 지나치는 식탁 위 습관 속에 숨어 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마치 오래된 시계처럼 조금씩 톱니바퀴가 닳아가듯 변화합니다. 특히 음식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대사 능력은 젊은 시절과는 확연히 달라지죠. 젊었을 때는 밥 한 그릇을 뚝딱 먹어도 혈당이 빠르게 올랐다가 금세 제자리를 찾았지만 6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속도도 그 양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게다가 몸의 세포들은 인슐린을 받아들이는 감수성까지 떨어지게 되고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드신 음식이 혈당을 폭등시키는 혈당 스파이크로 이어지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덜 먹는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의 질적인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흔히 백미밥이나 면류, 빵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드시면 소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혈액 속으로 포도당이 엄청난 속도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비유하자면 잔잔하던 강물에 갑자기 거대한 폭포수가 쏟아지는 것과 같죠. 우리 몸은 이 갑작스러운 포도당의 홍수를 감당하기 위해 췌장을 혹사시키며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든 췌장은 이런 과도한 요구에 지쳐 결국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게 되고 혈당은 통제 불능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식습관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면 매일매일 여러분의 췌장을 절벽 끝으로 밀어넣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 평생 여러분의 건강을 좀먹는 식습관에서 벗어나기 어려울지 모릅니다. 제가 왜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 내용이 각인되어야 진짜 건강이 바뀝니다. 혈당 관리는 단순히 현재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미래의 삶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초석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작은 무지로 인해 평생 병원 신세를 지게 되는 불상사를 막으려면은 이 기본적인 원리를 반드시 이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식단을 조절하고 혈당을 다스릴 수 있는지 그 놀라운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 겁니다. 75세 이순자 어르신은 젊은 시절부터 빵과 과자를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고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는데 식후 졸음이 너무 심해져서 결국 식습관을 돌아보게 되셨답니다. 그저 단 음식을 줄이는 것에만 집중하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식사 순서나 어떤 탄수화물을 먹는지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이처럼 많은 분들이 자신도 모르게 혈당을 높이는 습관에 익숙해져 있으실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 부엌 한구석에서 잠자고 있던 작은 보물, 바로 계피가 여러분의 혈당에 어떤 놀라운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 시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계피를 그저 음식의 향을 돋우는 단순한 향신료 정도로만 알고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계피 속에는 우리 몸의 혈당 관리에 아주 특별한 도움을 줄 수 있는 비밀스러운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계피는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을 받아들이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세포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인슐린이 제 역할을 잘 못하면 혈액 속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맴돌면서 혈당 수치가 높아지는 건데요. 계피가 이 문을 다시 활성화시켜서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도록 돕는다는 거죠. 70세 박민호 어르신은 젊었을 적부터 혈당이 높다는 얘기를 종종 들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퇴직 후 건강에 관심이 생겨 계피를 꾸준히 챙겨 드셨는데 몇 달 뒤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어르신, 혈당 수치가 전보다 훨씬 안정적이시네요" 하고 놀라셨다고 해요. 박 어르신은 별다른 변화 없이 그저 계피만 꾸준히 드셨을 뿐인데 말이죠. 이 단순한 향신료가 여러분의 몸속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는지 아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계피는 단순히 이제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것 외에도 우리가 먹는 음식의 소화 속도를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분해되고 혈액으로 흡수되는 과정을 조금 더 천천히 진행되도록 돕는다는 거죠. 마치 고속도로에서 과속하던 차들을 잠시 속도를 줄이도록 유도하는 교통경찰과 같다고 할까요? 이렇게 되면 식후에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고 혈당 수치를 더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계피 속에 있는 신나말데하이드 같은 특정한 성분들이 이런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게다가 계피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도 좋고 항산화 작용까지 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우리 몸속의 조용한 염증들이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계피가 이런 부분에서도 이로운 작용을 해준다고 하니 그야말로 부엌 속 작은 기적이라고 부를 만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귀한 계피를 어떻게 하면 우리의 건강을 위해 가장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계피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 부엌 속 계피의 놀라운 혈당 관리 비밀을 자세히 알아봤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계피에 숨겨진 힘을 100% 아니 200% 끌어올려줄 아주 특별한 황금 조합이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나요? 혼자서도 대단하지만 든든한 파트너와 함께라면 그 효과는 그야말로 비약적으로 증폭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밥상 위 혈당을 꽉 잡아줄 그 비밀스러운 주인공은 바로 따뜻한 물과 레몬입니다. 아마 너무 흔하고 평범해서 의아해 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조합이 계피와 만나면 상상 이상의 시너지를 발휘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따뜻한 물은 우리 몸의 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계피의 유효 성분들이 몸속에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굳어있던 흙밭을 촉촉하게 적셔 씨앗이 더 잘 뿌리내리도록 돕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새콤한 레몬 한 조각을 더하면 어떨까요? 레몬의 풍부한 구연산과 비타민 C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이 치솟는 것을 막고 몸속에서 인슐린의 작용을 더 매끄럽게 돕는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계피가 혈당을 세포 안으로 밀어넣는 열쇠라면 따뜻한 물은 그 열쇠를 더 잘 돌게 하는 윤활유이고 레몬은 그 열쇠가 녹슬지 않게 관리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비유할 수 있겠죠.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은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처럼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을 훨씬 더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71세의 민경수 어르신은 아침마다 계피 한 조각을 따뜻한 물에 우려내고 거기에 레몬 한 조각을 넣어 드시는 습관을 들이셨답니다. 몇 주 지나지 않아 식후에 그렇게 졸음이 쏟아지고 몸이 무거웠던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아침에도 훨씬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었다고 놀라워하셨죠. 사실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 몸의 근본적인 체질을 바꾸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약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선물인 계피와 따뜻한 물, 그리고 레몬이라는 이 황금 조합으로 여러분 스스로 건강을 지켜나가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이 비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에 계피와 레몬을 넣어 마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겁니다. 이제는 이 귀한 지식을 어떻게 우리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실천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네 번째로 계피와 레몬의 황금 조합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이제 다섯 번째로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 계피라고 해서 다 똑같은 계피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세상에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계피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실론 계피와 카시아 계피인데요. 이 둘의 차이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아무 계피나 드셨다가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매일 꾸준히 혈당 관리를 위해 계피를 섭취할 계획이시라면 이 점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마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저렴한 계피는 카시아 계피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비교적 많이 들어있는데 이 쿠마린이라는 성분은 많이 섭취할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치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풀처럼 아무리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해도 무분별하게 섭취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73세 김명자 어르신은 혈당 관리에 좋다는 말만 듣고 값싼 카시아 계피를 매일 차로 끓여 드셨다가 나중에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아져 병원에서 주의를 들으셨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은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는커녕 해칠지 모릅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계피를 골라야 하냐고요? 바로 실론 계피입니다. 실론 계피는 카시아 계피에 비해 쿠마린 함량이 현저히 낮아 매일 장기적으로 섭취해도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색깔도 카시아 계피보다 밝고 향도 더 은은하고 부드러운 편이죠. 마치 같은 사과라도 종류에 따라 맛과 향이 다르듯 계피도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고요. 조금 더 가격이 나가더라도 실론 계피를 선택하시는 것이 현명한 길입니다. 그럼 얼마큼 먹어야 안전할까요? 보통 하루에 1g에서 3g 정도, 즉 티스푼으로 절반 정도의 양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일반적인 권장량입니다. 이보다 훨씬 많은 양을 섭취하거나 장기간 무리하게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셀프 서비스입니다. 지금 챙기지 않으면 나중에 누구도 대신 아파해주지 않아요. 계피 섭취는 어디까지나 식습관 개선을 돕는 보조적인 수단이지 절대로 약을 대체하거나 병을 치료하는 방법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항상 자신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살피시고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적절한 방법을 찾아 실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작은 지식 하나가 여러분의 몸을 살릴 수도 혹은 해칠 수도 있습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시고 다음 단락에서 계피를 일상 식단에 현명하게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이제 여섯 번째로 앞서 실론 계피를 안전하게 고르는 법을 익히셨으니 이 귀한 계피를 우리 식탁에서 혈당 관리에 어떻게 활용할지 구체적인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계피는 일상 식단에 아주 쉽게 녹여낼 수 있는 만능 재료입니다. 첫 번째는 가장 간편하고 효과적인 따뜻한 계피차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혹은 식사 후에 실론 계피 스틱 하나나 가루 1g 정도를 따뜻한 물에 우려 드셔보세요. 지난번 말씀드렸던 레몬 한 조각을 더하면 더욱 좋겠죠. 계피 유효 성분이 몸속에 빠르게 흡수되고 소화 부담도 적습니다. 78세 최정숙 어르신은 아침마다 따뜻한 계피차를 마신 지 한 달 만에 식후 나른함이 사라지고 하루 종일 훨씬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매일 커피만 드시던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활력을 주었다고 해요. 두 번째는 요거트나 과일의 계피 가루 토핑입니다. 플레인 요거트나 사과 같은 과일의 계피 가루를 솔솔 뿌려 드시면 달콤한 맛과 함께 계피의 혈당 안정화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요거트의 유산균과 계피 조합은 장 건강에도 좋아서 일석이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각종 요리의 계피 활용입니다. 갈비찜이나 닭볶음탕 같은 육류 요리에 계피 조각을 넣거나 생선 요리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 풍미를 더하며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몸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제가 왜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 내용이 각인되어야 진짜 건강이 바뀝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자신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이 내용을 놓치면은 여러분의 식탁이 더 이상 건강의 보루가 아닌 혈당 폭탄의 진원지가 될지 모릅니다. 매일 드시는 음식 하나하나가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합니다. 계피는 식단을 건강하게 업그레이드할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정한 혈당 관리 성공을 위해서는 계피 섭취 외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숨겨진 생활 습관들이 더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그 비밀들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여섯 번째로 계피 활용법까지 알려드렸으니 이제 일곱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몸의 건강은 마치 잘 지어진 집과 같습니다. 튼튼한 기둥도 중요하지만 벽돌 하나하나, 지붕, 그리고 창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야 안전하고 편안하죠. 계피가 혈당 관리에 훌륭한 재료임은 틀림없지만 이것만으로는 완벽한 집을 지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혈당 관리의 성공을 위해서는 계피 섭취와 함께 반드시 챙겨야 할 숨겨진 세 가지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놓친다면 아무리 좋은 계피를 드셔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식사 시간 조절입니다. 여러분, 혹시 불규칙한 식사 시간이나 늦은 밤 야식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우리 몸의 소화기관도 젊었을 때는 늦은 밤에도 척척 소화를 시켰겠지만 나이가 들면은 그 대사 능력이 확연히 떨어집니다. 특히 밤늦게 먹는 음식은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을 뿐더러 밤새도록 혈당을 높은 상태로 유지시켜 우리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마치 야간에도 쉴 새 없이 공장을 돌리는 것과 같죠. 아침, 점심, 저녁을 일정한 시간에 드시고 특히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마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밤새도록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거예요. 두 번째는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헬스클럽에서 무거운 역기를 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60대 이상의 어르신들에게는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산책이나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맨손 체조만으로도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근육은 혈당을 처리하는 거대한 공장과 같습니다. 이 공장을 꾸준히 가동시켜 주어야 혈당이 제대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은 혈당 관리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72세 박영철 어르신은 걷기가 힘들다는 이유로 몇 년간 운동을 전혀 하지 않으셨는데 계피를 드시면서도 혈당이 크게 나아지지 않자 담당 의사 선생님이 가벼운 걷기라도 꼭 하라고 조언하셨답니다. 하루 30분 동네 한 바퀴 걷기 시작한 지 2달 만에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는 것을 경험하셨다고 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혈당이 오르내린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더 많이 분비하게 되고 이 호르몬은 혈당 수치를 높이는 주범이 됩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식욕을 자극하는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쳐 단 음식이나 고칼로리 음식을 더 찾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을 정상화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잠자는 시간이 낭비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 시간을 흘려보낸다면 여러분의 혈당은 밤새도록 폭주 기관차처럼 위험한 길을 달리게 될지 모릅니다. 건강은 절대 유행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지금의 편안함을 위해 미래의 고통을 예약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작은 틈새로 스며든 물방울이 결국 거대한 댐을 무너뜨리듯 오늘의 작은 방심이 내일의 건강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피라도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사상누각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습관을 계피 섭취와 함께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몸은 상상 이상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제 여덟 번째 이야기. 바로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이 가져올 몸의 놀라운 변화에 대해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앞서 우리가 배운 계피 활용법과 세 가지 생활 습관, 즉 식사 시간 조절, 가벼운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불과 3주 만에도 여러분의 몸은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긍정적인 신호들을 보내기 시작할 겁니다. 그저 해보지 뭐 하고 가볍게 시작했던 작은 습관들이 마치 눈덩이처럼 불어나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 거라는 거죠. 가장 먼저 느끼게 될 변화는 바로 식후 혈당의 안정입니다. 이전에는 밥을 먹고 나면 몸이 축 처지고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졌던 경험들 있으셨죠. 하지만 계피를 곁들이고 식사 습관을 조절하면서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현상이 줄어들어 식후에도 훨씬 개운하고 활력 넘치는 오후를 보낼 수 있게 될 겁니다. 76세 이정순 어르신은 걷기가 조금 버거워 늘 집에서만 지내셨는데 계피차를 마시고 저녁 식사 시간을 당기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2주 만에 아침에 일어나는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오후 내내 침대에 눕는 횟수가 줄었다고 하셨어요. 식후에 묵직함이 사라지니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활력 증진도 빼놓을 수 없는 변화입니다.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했던 몸이 마치 잠에서 깨어난 듯 활력을 되찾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한결 편안해지고 산책을 하거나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는 활동에도 즐거움을 더 느끼게 되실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계피 하나만으로 얻을 수 있는 결과가 아닙니다. 제가 왜 이 모든 습관의 조화를 그렇게나 강조하는지 아시겠어요? 한두 가지만 실천해서는 온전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 변화의 기회를 지금 잡지 못한다면은 여러분의 남은 삶은 후회와 병원비로 가득 찰지도 모릅니다. 우리 몸은 정직해서 꾸준한 노력에 반드시 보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같이 여러분의 건강이라는 거대한 건물을 튼튼하게 지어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장은 눈에 띄지 않더라도 작은 벽돌 하나하나가 쌓여 10년 뒤, 20년 뒤 여러분의 노년이 병원 침대 위가 아닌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활기 넘치는 모습으로 가득 채워질 겁니다. 진정한 건강은 꾸준함에서 나오는 법입니다. 사실 이보다 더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마지막 조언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긴 이야기가 마무리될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그저 흔한 향신료라고 생각했던 계피가 어떻게 여러분의 혈당 관리에 놀라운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깊이 파고들었죠. 따뜻한 물과 레몬의 황금 조합, 그리고 안전하게 실론 계피를 고르는 현명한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계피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 기억하시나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그리고 밤잠을 푹 주무시는 충분한 수면까지 이 세 가지 숨겨진 보석 같은 생활 습관들이 우리 몸의 혈당을 잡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거듭 강조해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코 어렵거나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식탁과 일상 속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70세 박순애 어르신은 늦게 주무시는 습관 때문에 늘 식후 혈당이 불안정하셨는데 잠자리에 드는 시간을 1시간만 당기고 계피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신 지 한 달 만에 아침이 개운해지고 식후 졸음도 사라져 훨씬 가벼운 몸으로 손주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셨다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삶에 가져올 긍정적인 파급력은 상상 이상일 거예요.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계피를 포함한 모든 건강 정보는 의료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예. 현재 복용하고 계신 약이 있다면 절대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보조적인 방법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가지세요. 오늘 제가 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소중한 나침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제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